아슈! 아슈! 아슈!
안녕하세요. 블스킴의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쏘가리낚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세종 금강권을 필두로 섬진강, 경호강, 한강, 임진강, 평창강 등 전국 여기저기서 쏘가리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저도 조만간 그리운 쏘가리 얼굴 보러 갈 예정인데요. 오늘은 그에 앞서서 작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엑기스만 모아서 하이라이트 영상 준비했습니다. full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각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도 올려놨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작년 유월 영월에서 만난 쏘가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영월을 좋아해서 자주 가는데 두 번 꽝치고 세 번째 상고출효에서 만났던 튼실한 녀석입니다.
와슈! 아, 좋습니다. 아, 사이즈 좋아요. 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오, 살짝 걸려가지고. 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살짝 걸렸어요, 이거. 어, 이거 보세요. 살짝 걸려가지고 위험할 뻔했어요. 아, 이거 똥똥하네, 아주. 색깔도 좋고. 아, 멋진 녀석 나와주네요.
두 번째는 작년 팔월 단양 된여울에서 만난 쏘가리입니다. 이 영상이 작년 제가 올린 영상 중 두 번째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조과가 예전 같진 않지만 여전히 단양은 많은 분들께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슈! 맞습니다. 아. 오, 좋아, 좋아. 후. 아, 좋습니다. 아, 여울발, 아이고. 아, 여울발에서 딱 sinking로 싹 흘려주는데 톡 받아먹네요. 아, 좋습니다.
다음은 시월에 만난 홍천강 개인 최대어입니다. 시월에도 여전히 쏘가리들은 여울에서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아슈! 어, 좋습니다. 사이즈. 오, 좋습니다.
우와. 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오. 오. 와, 대박. 대박입니다, 여러분. 홍천강 제 개인 최대어, 최대어입니다. 삼 자 후반 정도 나오겠네요. 어.
마지막은 시월 말 섬진강에서 만난 사자 쏘가리입니다. 작년에 조과가 정말 역대 최악이었는데 그나마 시즌 말미 홍천강과 섬진강에서 멋진 녀석들 만나서 위안이 됐습니다.
슈. 아, 좋습니다. 어, 사이즈 좋아요. 오. 어, 좋습니다. 이건 사자 중반은 나오겠는데요. 오, 멋진 녀석. 오.